자, 여러분, 이번에는 마지막 2023년 1학기 마지막 오프라인 강의, 마지막 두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50분 만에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렸어요. 그죠? 누구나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제가 강의한 대로만 우리 제자 여러분들께서 따라서 해 주신다면 꼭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꼭 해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에는 짧게 한 20분 정도 사람은 변해야만이 성공할 수 있다는 주제로 잠깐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한국 여자들은 비교적 오동통한 남자를 좋아할까요? 아니면 좀 갸름하고 약간 마른 형의 남자를 좋아할까요? 통통한 남자를 좋아한다? 약간 마른 형의 남자를 좋아한다. 어때요? 어떨 것 같습니까? 자, 한국 여자들은 그죠? 돈이 많은 남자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밝혀졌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수명까지 짧으면 더욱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돈 많은 남자를 사귀는 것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죠? 우리 여기 계시는 여학생분들 자기 얼굴을 보면은 금세 알 수 있어요. 그죠? 거울을 한 번만 보면은 내가 쉽게 돈 많은 오빠를 사귈 수 있을지 없을지 바로 결정이 되죠. 그러면 거꾸로 우리나라 남성들은 날씬한 여자를 좋아할까요? 아니면 돈 많은 여자를 좋아할까요? 어때요? 돈 많은 여자를 좋아할까요? 날씬한 여자를 좋아할까요? 우리나라 모든 남성들은 예쁜 여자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밝혀졌어요. 알고 있죠? 그래서 예쁜 여자를 좋아하는데 예뻐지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물론 예뻐 본 적이 없어서 대답을 못하는 사람이 거의 태반이에요. 그죠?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돈도 많고 예쁘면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돈도 많고 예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 남학생들 같은 경우 돈도 많고 멋지게 생기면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그래 본 적이 없어서 전혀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죠? 맞습니다. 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멋지고 돈 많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이런 강의를 듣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다음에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제 나이쯤 이렇게 살다 보면 몇십 년 만에 오랜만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회를 나가게 돼요. 동창회를 나가서 이렇게 보면 내가 예전에 정말 순수하게 너무너무 사랑했던 영숙이가 그 동창회에 나옵니다. 근데 그 영숙이가 아주 부잣집으로 시집을 가서 아주 멋진 놈하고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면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 배가 아파요. 배가. 배가 아픕니다. 근데 또 반대로 그 영숙이가 정말 내가 가슴 설레게 기다리던 영숙이가 나타났는데 행색이 너무 초라해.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질이 궁상이야. 너무 어려운 집에 시집가서 신랑은 간경화로 누워있고 맨날 술 처먹고 자식들은 속색이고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 그럼 어디가 아파? 가슴이 너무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 근데 그 사람을, 그 영숙이를 만약에 첫사랑에 실패하지 않고 내가 데리고 살면 여러분들 어디가 아픈지 알아? 안 아플 것 같죠? 사랑하는 첫사랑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으니까 아픈 곳이 없을 것 같아. 근데 사실 어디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 머리가 지끈지끈해. 제가 30년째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요. 그쵸? 오늘 아침에 저와 30년을 산 사람이 촉촉한 눈빛을 저에게 보내면서 인생에 있어서 당신은 나에게 로또 같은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또 같은 사람. 나 깜짝 놀랐어요. 내가 별로 해준 것도 없고 또 남들처럼 제가 근력이 좋아서 뭔가 행복하게 해준 적도 없는데 또 돈도 그렇게 변변히 많이 벌어다 준 적도 없는데 저 사람은 나를 로또라고 하네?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만 듣고 말았어야 되는데 왜 도대체 나는 당신한테 로또 같은 사람이야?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와이프가 하는 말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맞아도 안 맞아도 안 맞아도 더럽게 안 맞아. 그러니까 당신은 나한테 로또 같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로또에 당첨될 확률은 얼마예요? 680만 분의 1이 넘는다고 하죠? 맞아요? 안 맞아요? 잘 안 맞아, 로또가. 30년을 같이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소통이 안 되고 잘 맞질 않아요. 그래서 어떤 책에는 그런 얘기가 나오죠. 부부라는 것은 화성에서 온 사람과 금성에서 온 사람이 지구에서 만나서 같이 사는 것처럼 힘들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화성의 기후, 화성의 어떤 조건, 생태 조건, 금성의 기후, 생태 조건 너무너무 다르죠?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산 사람이 둘이 지구라는 완전 다른 환경에 와서 살려니까 어때요? 부부의 연을 맺고 살려니까 시댁도 신경 써야 돼, 처가도 신경 써야 돼, 그와 연관된 모든 행사, 이와 연관된 모든 스케줄, 이런 것들을 다 어때요? 소화해야 되고 하니까 스트레스가 없었던 스트레스가 엄청 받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에 의해서 중내산의 소리가 나오는 거고, 당신은 나한테 로또 같은 사람이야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저는 안 그럴까요? 저희 아내가 로또 같은 여자일까요? 아니면 늘 저한테 행복만을 가져다 주는 사람일까요? 생각해보면 금세 알 수 있죠. 자, 모든 인생사가 내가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어떠냐면, 자, 사람은 한번 살아보고 2차 시기, 3차 시기를 다시 사나요? 아니면 한 번 살고 끝나나요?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이, 그쵸? 처음 살아보는 거자 마지막 살고 있는 거예요. 물론 다음에 죽으면 우리 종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이 영혼이라는 곳이 어디에 간다, 어떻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건 죽어봐야 하는 얘기고, 지금 상황에서 볼 때는 딱 한 번 살다 보니까 언제 이렇게 둘이 같이 살면서 맞지 않는 것을 맞춰본 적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2차 시기나 3차 시기가 있다면 한 번 더 살고 두 번 더 살고 세 번 더 산다면 지금보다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잘 맞춰가겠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처음 살기 때문에 실패가 수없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막 꽃을 피운 예쁜 우리 꽃을 피우기 위한 꽃봉오리로 자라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언젠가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벌써 여러분들은 그렇지 못한 친구들보다 훨씬 더 예쁜 꽃으로 태어날 준비를 이미 마쳤다고 보면 돼요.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 꽃이, 이 꽃봉오리가 비바람에 흔들리고 모든 풍파를 겪어내면서 꽃을 피워야 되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여러분들이 막 졸업해서 학교를 떠날 때쯤, 직장을 잡거나 창업을 하거나 자기의 잡을 가지고 이 학교를 떠날 때쯤 여러분들의 꽃은 활짝 펴요. 보통 꽃봉우리는 한번 봉우리를 맺기가 어렵지 맺어졌다 하면 어쨌든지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그 꽃은 엄청나게 화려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세상에 활짝 핀 꽃이, 활짝 핀 어떤 꽃 봉우리가 예쁘지 않는 꽃이 있을까요? 다 똑같이 예쁩니다. 문제는 그 꽃이 피고 나서도 온갖 풍파와 태풍도 견뎌야 되고 내리쬐는 햇빛도 견뎌야 되고 심지어는 해충들로부터 어떤 자기가 잠식당하고 먹히는 것도 피해야 되고 어쨌든지 살아남으면 가을에 뭐가 맺혀요? 그 꽃에서? 처음에는 꽃 봉우리를 시작했던 것이 꽃이 활짝 폈다가 결국 그 세파와 어려운 시련을 또 시련의 시간을 견뎌내면 뭐가 맺혀요? 예쁜 열매, 탐스러운 어떤 열매? 아주 촌스럽지만 성공이라는 열매가 거기에 맺힙니다. 그 많은 풍파, 그 아름다움을 뒤로 하고 어느 날 성공이라는 열매가 맺히기까지, 그때까지 우리는 줄기차게 정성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더운 날 여러분들이 오늘 14주째 마지막 강의를 여기서 듣고 있는 것도 이와 비단 다르지 않습니다. 목적이. 그쵸? 성공이라는 열매를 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이렇게 힘들게 나와서 앉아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처음도 아니고 또 마지막으로 살고 있는 이번 생을 최선을 다해서 성공으로 우리를 이끌어야 하는데, 그리고 그 성공을 통해서 인생에서 내가 오롯이 나만이 좋아하는 나만의 시간을 그 성공을 통해서 즐기기 위해서 우리는 분명히 성공을 해야 되고 그 아주 아주 예쁜 결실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렇지만 사서 삼경의 하나인 중용에서 이르기를 작은 변화 하나 주기도 힘든 것이 인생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작은 변화 하나 주기가 힘든 것이 인생이래. 그만큼 사람은 변화하기를 두려워하고 변화하기를 싫어합니다. 잘 안 바뀌어요. 도대체가 안 바뀌어. 안 바뀌니까 30년 동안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 로또라는 <laughs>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 지지난 시간인가 제가 한번 얘기 드렸지만 아주 궁해야 변합니다. 궁한 마음을 갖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래서 궁즉변, 변즉통, 그렇게 궁한 마음으로 변하면 또 통합니다. 통해서 그 통한 것이 오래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어쨌든지 간에 사람은 왜 잘 변하질 않을까요? 자, 종교인들이 고민 상담을 해줄 때 보면 아주 심플하죠. 그죠? 무슨 스님, 땡땡 스님, 땡땡 스님, 무슨 신부님, 아주 질문을 받으면, 고민 질문을 받으면 너무너무 쉽게 대답을 잘 하셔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저는 정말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도대체가 공부가 되질 않는데 스님 저 어떡할까요? 도대체 지식이 머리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이러면 뭐라고 해요, 스님은? 야, 네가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공명이라면 지식을 논해도 돼. 지식이 어쩌고 어쩌고. 근데 지금 네 머리로 굳이 지식을 논할 필요가 있어? 지식으로 먹고 살 거 아니잖아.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실 때 있고, 또 하나는 저는 원래 자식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결혼한 지 12년 동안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속상해 죽을 것 같습니다 하면 뭐라고요? 야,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말도 있잖아. 네가 그런 말하면 나 같은 스님은 어떻게 사니? 나 산속에서 총각으로 늙어 죽게 생겼다. 자식이 있으면 학비도 보태야지, 경찰서 간 놈도 빼와야지, 담배 피는 놈도 말려야지, 여러 가지로 힘든데 당신은 얼마나 편안하냐. 그러니 네 팔자가 상팔자일 줄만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지 지금과 다른 성공하는 사람으로 나를 변화시켜야 돼. 그렇게 쉽게 스님이나 신부님들이 얘기하듯이 인생이, 내 마음이 그렇게 편안하게 다져질까요? 그렇지 않은 게 인생이에요. 자, 도대체 사람이 자기 마음을 바꾸는데 최고의 걸림돌은 도대체 그럼 뭐냐? 왜 사람은 변하지 않느냐? 뭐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자존심. 자존심. 집어 던지면 개도 안 물어간다는 자존심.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편견. 사람 마음속에는 개를 한 마리 키우는데 그게 최고 무서운 개가 뭐냐면 편견이라는 개야.
이 편견, 그리고 고정관념. 고정관념은 어디서 만들어져요? 우리가 자아가 만들어질 때 집안 환경, 특히 집안 환경에서 많이 만들어지죠. 내가 살아온 과정에서 고정관념이 생겨납니다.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술을 한 방울도 하지 않아, 담배를 한 번도 피운 적이 없어, 본 적이 없어, 그리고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우리 엄마는 아빠를 꼭 안아주면서 사랑해요, 잘 다녀오세요, 이따 저녁에 봐요. 이 모습을 계속 보고 자란 친구가 시집을 갑니다. 갔더니 그쪽 집에 갔더니 어때요? 매일같이 술 먹고 형제끼리 싸워, 담배 방에서 뻑뻑 펴대, 그리고 사랑한다, 포옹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없는 집안으로 시집을 가요. 어떻게 됩니까? 너무 힘들어. 도대체 이런 집에 시집 온 게 내가 자존심이 너무너무 상해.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이렇게 담배 피고 음주가문을 즐기고 싸우고 이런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라는 편견을 갖고 있어. 아예 고정관념을 갖고 있어. 이러면 어떻게 돼요? 같이 못 사는 거예요. 자, 자존심은 열매가 아니에요. 자존심은 지금까지 꽃봉오리가 만들어질 때까지 여러분들이 만든 걸로 좋게. 얘는 떨어지면 그만이야. 떨어지고 활짝 폈다. 자존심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뭐가 열어야 돼? 열매가 열어야 돼. 자존심은 그냥 꽃일 뿐입니다. 그게 열매가 아니에요. 그게 열매라는 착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시작하든 창업을 해서 소비자, 나에게 물건을 사주는 소비자를 만나든 어쨌든지 자존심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너무너무 안 좋은 역할을 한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베니스의 상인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살점을 떼어내면서 어떻게 피를 보지 않을 수 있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살점을 떼어내면 뭐가 나와요? 피가 당연히 나와. 고통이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고통이 있어. 자존심을 버리는 일이 살점을 떼어내는 일과 마찬가지로 힘들고 피를 볼 정도로 아프고 쉽지 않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돼? 썩은 살점은 피를 보더라도 도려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종교인들이 추구하는 것은 똑같이 뭐예요? 죽으면 천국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보지도 못한 천국을 믿으려고 그렇게 많은 종교인들이 만들어지고 또 종교가 만들어질까요? 왜 그럴까요? 확률적으로 접근해 보면 간단합니다. 왜 종교인들이 그렇게 많이 생겨나나? 자, 내가 종교를 전혀 믿지 않고 불교든 천주교든 기독교든 알라신이든 하여튼 믿지 않고 죽었더니 만약에 천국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그냥 어디야? 천국 아니면 어디야? 지옥행이야. 왜? 안 믿었으니까. 그 교리대로라면 난 지옥으로 가야 돼. 그죠? 근데 자, 안 믿고 있다가 죽었더니 아무것도 없어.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어. 그럼 난 어떻게 된 거야? 그냥 꽝이야. 꽝인데 제일 무서운 거, 안 믿고 죽었더니 아까 얘기한 천국이 있어. 그럼 나는 지옥이에요. 근데 또 하나, 믿고서 죽었더니 없어, 아무것도. 그러면 그것도 그냥 나는 꽝이야. 자, 믿고 죽었는데 없을 때와 믿고 죽었는데 있을 때, 이 두 가지에다가 희망을 걸고 그걸 믿는 거예요. 만약에 신을 믿을 때 내가 어떤 자존심을 부리거나 어떤 편견을 갖고 있거나 고정관념이 있으면 신을 믿을 수 있나요? 근데 보이지도 않는 천국을 위해서는 참 잘 믿습니다. 근데 이 생에서 한 번 살다 마지막으로 사는, 한 번이자 딱 마지막 사는 생에서 그렇게 맹신적으로 아무 조건 없이 확률 기대 하나만 가지고 내 자존심을 버려서 성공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들 힘들어합니다. 근데 옛말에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이 있죠. 똥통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죽으면 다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이승에 있을 때, 지금 이 삶을 살아가는 이 순간에, 바로 이 순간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되고 이 순간이 최고로 행복해야 돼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나라는 장수 리스크가 0.73 정도 되는 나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국가가 여러분의 미래, 여러분들이 100살, 120살까지 사는 그 미래를 준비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왜? 너무 빨리 기대 수명이 늘어난 겁니다. 50년대에 50살, 60년대에 60세가 안 되던 나이가 2000년도에 와서 2023년에 와서 어때요? 기대 수명이 거의 83살. 여러분들이 내 나이쯤 되면 아마 100살이 기대 수명일 겁니다. 평균적으로 100살은 사는 거야. 더 오래 사는 사람은 120, 110, 적게 사는 사람은 98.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나이 때 50대 중반쯤 됐을 때 생각해보면 그 후에도 거의 40년 가까이를 더 살아야 돼.
그렇지만 은퇴의 일자는 점점 점점 빨리 다가오고, 그죠? 나가고 나서 은퇴를 하고 난 다음에 할 일이 만약에 없이 계속적으로 벌어놓은 돈을 그냥 사용하면서, 쉽게 얘기해서 벌어놓은 돈을 뭐 까먹으면서 산다면 40년을 살 돈, 제가 전번에 계산해 드렸죠. 20년만 사는데도 몇십억이 필요해. 기본 생활만 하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한 번 사는 인생 분명히 성공을 하는 게 그렇지 않은 것보다 나머지 40년을 정말 멋지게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느 한순간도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러니 절대로 남의 탓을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말이 나와요. 과거, 현재, 미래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예요. 죽어서 천국에 가거나 천당에 가거나 그건 그때 일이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삶을 마지막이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삶 속에서 여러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삽니다. 또 모든 물질, 비즈니스를 통한 물질은 관계 속에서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성공은 그 관계를 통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꽃봉우리에서 꽃을 막 피우려고 하고 있는 상태예요. 꽃이 피고 나면 많은 어려움들이 닥칠 겁니다. 벌도 와서 나를 꿀도 빼가고 햇빛도 엄청 내려찌고 가뭄도 견뎌야 되고 또 태풍도 견뎌야 되고 긴 장마도 지나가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열매가 맺혀요. 참고 버티고 인내하고 준비하면서 열매가 맺히길 기다리세요. 멍하니 에라 모르겠다 되는 대로 되겠지 하고 기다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어떤 아주 위험한 자연재해에 의해서 나는 열매도 맺어보지 못하고 그냥 꽃으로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 우리 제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현재 지금 이 순간은 곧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과거가 됩니다. 찰나와 같이 지나가서 그냥 과거가 되고 말아요. 현재를 어떻게 사느냐, 현재를 어떤 모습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확연히 달라진다는 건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알고 모든 이 세상의 삼라만상이 다 아는 내용이에요.
지금의 행복은, 자, 따라하세요, 여러분. 지금의 행복은 내가 현재를 잘 보낸 시간의 보상이다. 다시 한번. 자, 지금의 행복은 내가 현재를 잘 보낸 시간의 보상이다. 자, 지금의 불행은, 따라하세요. 지금의 불행은 내가 현재를 잘못 보낸 시간의 보복이다. 잘 돼도 잘못돼도 오로지 누구 탓? 내 탓이다. 여러분들이 제 나이쯤 나이가 들고 나서 앞으로 40년, 50년을 더 살아야 되는 그 순간에 이 얘기가 꼭 좀 생각났으면 좋겠어요. 지금의 행복, 내가 지금 행복한가? 내 얼굴이 웃고 있나? 아, 그럼 내가 현재를 잘 보냈구나. 왜? 현재는 곧 과거가 돼요. 바로 지금 이 순간 과거가 돼버립니다. 그 과거를 정말 잘 보냈구나. 그리고 그때 가서 내가 너무 슬프고 아프고 찡그러진 얼굴을 하고 있으면 내가 현재를 잘못 살았구나. 불과 몇 시간 전에, 불과 몇 분 전까지도 잘못 살았구나. 지금부터라도 지금 이 현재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아마도 시간이 보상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잘 돼도 누구 탓? 내 탓. 잘못돼도 누구 탓? 내 탓이에요. 신은 인간에게 똑같은 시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시간을 줍니다. 어떻게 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시간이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서 다음 제 나이쯤 은퇴할 이 세상에서, 이 사회에서 은퇴하고 내 생활을 즐길 때쯤 여러분들의 얼굴이 미소가 지어질지 또 찡그림이 지워질지는 어떻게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3년도 1학기 마지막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